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또 물푸레다육에 영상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어, 창세트 구성 해 놓으셨고요. 어, 오만 원짜리, 예, 어, 이십 분까지 있어요. 이거 세트 구성 지금 나갈 건데요. 오늘도 멋진 아이들 많아요. 아주 물도 예쁘게 들었고요. 큼직큼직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일 번이고요. 오만 원 무료 배송입니다. 예, 문스톤이네요. 예, 문스톤. 예, 문스톤. 참, 이거 이제 물 드러나면 엄청 이쁜 아이죠. 라인에 아주 짙게 들고 그런 아이입니다. 요 맥스, 맥스몬. 예, 요거 두 아이는 그저 중품 정도 되고요. 요거 하나가 작은 아이가 하나 있는데 찰스턴이라네요. 찰스턴. 예, 처음 보는 아이네. 자, 찰스턴. 또 여기에, 어, 레드와인 철화고요. 레드와인 철화 마리아 건무지입니다. 요거는 마리아 건무지고요. 요거는 잭팟이 돼요. 잭팟. 예. 아주 요거 다 애들이 짱짱하고 좋네요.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오만 원이고요. 무료 택배 됩니다. 이 번 보실게요. 이 번. 이 번에 제시. 예. 요거는 몰게인이고요. 몰게인. 예, 슈팅스타. 슈팅스타입니다. 문스톤이고요. 이건 페라페로. 아, 페라페로가 어제 제가 우리 집에 대품 하나 보여드렸죠. 우리 집에 찍은 거, 그 큰 거 대품 하나. 예, 페라페로가 아주 막 삼십 센티미터 그렇게 컸어요. 우리 집에 있는. 자, 이 번이고요. 이거는 이제 다섯 개네. 예. 잠깐만, 왜 다른 데는 여섯 개인데 왜 여긴 다섯 개를 해놨지? 여기 괜찮은 애가 있나 봐요. 자, 다섯 아이 이 번입니다. 삼 번 보실게요. 어, 삼 번에는 여섯 아이고요. 블랙, 어, 블랙 아이즈 마이즈인데 블랙 마이즈지요. 요거 블랙 마이즈. 요건 제시 하나 있고요. 또 크리스탈, 크리스탈 로즈. 예.
아주 큼다 큼직하고 이뻐요. 요거는 어, 이름이 없네. 이름이 없는데 이거 같은 아이가 어디 있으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마리아, 이거 마리아 건무지인가 보다. 마리아 건무지. 요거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자, 문스톤이 있습니다. 문스톤 요 삼 번이고요. 여섯아이. 자, 무료 배송됩니다. 사 번 보실게요. 사 번에도 요 다섯아이네요. 아, 다섯 아이 되는 데는 조금 이제 가격대 있는 아이가 있어서 그랬고, 이게 요건 제시, 예, 빨갛게 물들었네요. 이건 잭팟이라는, 예, 예. 아우, 정말 짱짱 돌덩어리 것처럼 따글따글 아주 요 페라페로 있고요. 멀로입니다. 요거 멀로. 요거 멀로는 이제 분이 너무 커요. 요거는 식물만 뽑아서 보냅니다. 예, 멀로 이제 받으셔가지고 예쁜 분에다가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요즘엔 이제 분갈이 철이에요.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예, 멀로고요. 아, 마리아 건무지입니다. 이거 마리아 건무지 이렇게 다섯 아이. 자, 사 번입니다. 예, 사 번이고요. 오 번 보실게요. 오 번에 또 제시. 예, 예쁘죠? 요거 슈퍼 블랙이고요. 야, 이런 거 하나 살래도 뭐 진짜 오, 육만 원씩 막 그전에 작년에는 막 그랬잖아요. 이렇게 예, 비싼 아이였어요. 플로리디티. 예. 아, 진짜 정말 층이 높고 촘촘하고 이쁘게, 예, 컸네요. 마리아 건무지고요. 또 멀로 요 대품 하나 있어요. 이것도 이제 식물만 갑니다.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오만 원. 자, 오 번입니다. 예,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제시라는 아이고요. 예, 끝이 하나도 손상이 없고 잘 컸네요. 멀로 대품. 자, 이것도 이제 식물만 가는 애고요. 다른 건 이제 분채 보내요. 마리아, 어, 마리아고요. 이거 마리아입니다. 어, 문스톤이네요. 자, 오늘 문스톤이 참, 어, 좋아요. 아, 꽃별이고요. 이거 꽃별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아이 육 번입니다. 자, 칠 번 한번 보실게요. 칠 번에 칼스턴이라는 아이고요. 이거 칼스턴.
제시입니다. 예, 제시. 요거는 잭팟이라는 아이, 잭팟. 어, 마리아 근무지. 예, 금으로 변하면 좋겠어요. 예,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크리스탈 로즈. 아, 요거 색상이 너무 고와요. 자, 여섯 아이고요. 칠 번입니다. 오만 원 무료 배송 되고요. 팔 번 한번 보실게요. 팔 번에, 아, 팔 번에도 여섯 아이네. 이게 칼스턴이라는 아이 있고요. 이 아이는 제시라는 아이고, 제시. 자, 몰개인. 이거는 마리아 근무지. 예. 요거 문스톤이고요. 이거 크리스탈 로즈. 아, 이거 큼직해요. 이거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팔 번이고요. 자, 오만 원에 무료 택배 팔 번입니다. 예, 구 번. 예, 구 번 보실게요. 아, 여기는 환하게 비춰진다. 요거 블랙, 음, 아이즈 마이즈인지 블랙 마이즈 제시. 요거는 제시고요. 예, 크리스탈 로즈. 자, 마리아 근무지고요. 예, 퍼플 엔젤이라는 아이네. 퍼플 엔젤. 요 문스톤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예, 구 번입니다. 예. 자, 십 번 보실게요. 와, 십 번에는 뭐가 큼직한 아이들이 이렇게. 요 제시고요. 예, 오늘 제시란 아이가 이거 요 라인 빨갛게 물들은 아이 진짜 이뻐요. 요거. 예. 어, 레드 와인 철하고요. 이거 물은 좀 덜 들었지만 뭐, 어, 집에 가서 달구면 되죠. 마리아 근무지입니다. 슈팅스타. 요거는 멀로 대품. 요 식물만 가는 거 아시죠? 요거는 뽑아서 보내요. 십 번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예. 자, 십일 번 한번 보실게요. 십일 번에는 다섯 아이로 되어 있고요. 요 제시란 아이. 자, 제시입니다. 요 몰개인 있고요. 몰개인. 아주 빨갛게 물 잘 들었네요. 마리아 근무지입니다. 요거.
마리아 근무지. 또 문스톤이고요. 스키나라는 아이 하나 있네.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스키나라는 아이고요. 십일 번. 아, 십일 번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오만 원에 무료 택배됩니다. 십이 번 한번 보실게요. 자, 십이 번에 제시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이거는 이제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요 몰게인이고요. 예, 마리아 근무지입니다. 이 아이는 예, 슈퍼 블랙, 아주 도톰하고 한엽, 예, 멋진 아이죠. 예, 문스톤 십이 번이고요. 오만 원 무료 택배됩니다. 십삼 번 보실게요. 아, 십삼 번에는 이제 여섯 아이로 되어 있고요. 제시 블랙 마이즈 크리스탈 로즈고요. 아주 예뻐요. 색상이 핑크 핑크 마리아 근무지입니다. 이 아이는 아, 슈퍼 블랙이고요. 자, 문스톤입니다. 십삼 번이고요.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자, 무료 택배 됩니다. 십사 번 보실게요. 자, 십사 번이고요. 여섯 아이네요. 제시 또 카시오 적금, 이 아이는 크리스탈 로즈. 자, 슈팅스타, 아, 독일 샴페인입니다. 아, 문스톤이고요. 어, 여섯 아이입니다. 예, 십사 번 오만 원이고요. 십오 번 한번 보실게요. 십오 번에는 제시고요. 요 아이가 제시, 요 카시오 적금입니다. 예, 카시오 적금은 없으신 분은 꼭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예, 독일 샴페인이고요. 이거는 마리아 근무지, 어, 슈퍼 블랙이고요. 또 문스톤입니다. 자, 여섯 아이 십오 번, 예, 오만 원에 무료 택배 되고요. 십육 번 보실게요. 자, 십육 번에 <clears throat> 아유, 제시입니다. 제시 카시오 적금이고요. 여기 문스톤. 자, 문스톤 또 마리아 근무지고요. 마리아 근무지. 여기는 슈퍼 슈팅스타.
어, 페라페로, 예, 십육 번 여섯 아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십칠 번 보실게요. 십칠 번. 자, 십칠 번에, 어, 제시고요. 요거 제시 크리스탈 로즈, 예, 마리아 건무지, 예, 문스톤입니다. 어, 몰개인, 이건 몰개인이고요. 이렇게 다섯 아이네요. 여기 십칠 번이고요. 십칠 번 오만 원 무료 택배됩니다. 자, 십팔 번부터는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어, 십만 원짜리입니다. 잘 보시고 요거는 매니아 분들 좀 잘 보세요. 아, 요거 마도나, 마도나, 요것도 귀한 종이죠. 마도나. 저도 하나 있는데 이렇게 안 이뻐요. 우리는 잘 못 키우나 봐, 나는. 마도나고요. 요거는 마르스. 아, 마르스 이거 종이요. 크게 자라는 종인데 안 비싸요, 이거. 이거 뭐 오십만 원 막 그렇게 내놓더라고요. 큰 대품, 아주 완전 대품. 환엽, 어, 아도르, 환엽 아도르. 아, 이거 처음 보네 또. 환엽 아도르. 자, 아주 고상하게 생겼네. 아주 색깔도 그렇고, 요 자구가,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위에는 꽃대고, 요거는 자구 같기도 해요. 자, 요렇게 세 아이가 십만 원입니다. 예, 아주 고급종이죠. 예, 십구 번 한번 보실게요. 어, 십구 번에도 이렇게 세 삼 종인데요. 십만 원짜리입니다. 어, 레종금. 어, 이것도 대형종이래요. 아주 대품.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런 거 들이시면 돼요. 대품을 키우면은, 아, 다 여기는 뭐든지 크게 예, 키워놔야 예쁜 것 같아요. 큼직하게 아주. 아, 퍼플 엔젤이고요. 아주 이뻐요. 이것도 퍼플 엔젤. 아, 에블린. 에블린도 어우, 처음 보네 이거. 이거 색상 좀 보세요. 어우, 세상에. 이 도짜리고요. 이렇게 삼 종에 십만 원 십구 번입니다. 다 무료 택배입니다. 이십 분 보실게요. 자, 이십 분에도 십만 원짜리고요. 환엽 아도르고요. 요거 특이하죠. 색상도 두툼하게 생긴 것이요. 입장들이 멋져요. 예. 잭팟이라는 아이 하나 있고, 또 몰개인 삼두 완전 대품이네요. 예. 이거는 지금 분이 적어서 더 클 수도 없어. 이거 지금 막 비져봐. 이거요, 큰 데다가 아주 분갈이 하시면 바로 자고 더 달 것 같아요. 이렇게 새 아이 이십 번입니다. 아, 십만 원이고요. 예, 오늘 준비한 거는 이십 번까지네요. 자, 물풀의 다육에서 이렇게, 어, 준비했어요. 잘 보시고 찜들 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